<clears throat> 음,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반갑습니다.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또 불금의 밤, 금요일 밤 저 대사랑과 함께, 음, 필사하시면서 일주일 하루 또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오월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음, 그, 그 중에 네, 필사 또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진숙님 저보다 먼저 와 계셨네요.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손글씨로 책을 따라 쓰는 필사 시간입니다. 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시간 또 시작을 했습니다. 음, 아쉽게도 오늘은 또 어제 이어서요, 남은 반개 문단 네, 준비를 했는데요. 음, 얼마 되지 않아서 조금 또 간단하고 좀 짧게 또 필사 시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어제 이어지는 내용이고요. 음, 이어지는 내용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오에 겐자부로의 읽는 인간에 대한 책 소개글, 그리고 그 작가가 읽은 책을 통해서 어떻게 그의 소설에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있고요. 이어지는 책 내용입니다. 또 인간은 왜 읽는가에 대한 근원적인 성찰도 빠뜨리지 않는다. 그의 인생의 지표이자 스승이 되어주었던 책들에 대한 애정과 존경이 담긴 헌사라 할 수 있다. 네, 오늘 저희가 함께 써볼 내용 제가 한번 읽어봤습니다. 어, 정말 짧습니다. 이때까지 필사한 내용 중에 제일 짧은 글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제 좀 마무리하고 새 문단을 쓸 걸 이라는 생각도 드는데, 네, 지나갔으니까요. 그냥 또 오늘의 충실을 하면서 오늘의 한 글자 한 글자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화면 조정했고요. 계속해서 똑같은 펜입니다. 프릭슨볼 영 점 오 중성 볼펜, 네, 지워지는 펜이고요. 오늘은 이 펜으로 또 한글 정자체 계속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인간은 왜 읽는가? 또, 네, 또 인간은 네, 또 인간은 왜, 왜 읽는가, 읽는가, 왜 읽는가 에 대한, 에 대한 네, 인간은 왜 읽는가에 대한 근원적인 성찰도, 근원적인, 네, 근원적인 성찰도 빠뜨리지 않는다. 성찰도, 네, 근원적인 성찰도 빠뜨리지, 빠뜨리지, 네, 빠뜨리지, 네, 빠뜨리지 않는다. 않는다. 네, 빠뜨리지 않는다. 그의 인생에, 그 인생에, 네, 그의 인생에, 그 인생에, 네, 그의 인생에 지표이자 스승이 되어 주었던, 지표이자, 네, 지표이자 스승이, 스승이, 네, 지표이자 스승이. 어, 아람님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와, 스승이, 요건 좀 지우개 보, 지우겠습니다. 너무 글씨가 조금 마음에 안 들게 써져서요. 요럴 때 지워진 볼펜 한번 사용하는 거 이점을 좀 보려고 합니다. 스승이, 지표이자 스승이 되어 주었던, 네, 되어 주었던, 네, 되어 주었던 책들에 대한 <coughs> 어, 죄송합니다. 책들의 네, 책들에 대한 벌써 마지막 문장 쓰고 있습니다. 네, 책들에 대한 애정과 존경이 담긴 헌사라 할 수 있다. 애정과 네, 존경이 네, 애정과 존경이 담긴, 담긴 네, 존경이 담긴 헌사라 할 수 있다. 헌사라 헌사라 할 수 있다. 네, 오늘의 마지막 단어 쓰고 있습니다. 할 수 있다. 네. 아쉽지만 오늘은 정말 어제보다 그저께인가요? 그저께보다 더 빨리 <laughs> 끝난 것 같습니다. 제가 필사양 조절을 좀 못했네요. 음. 네, 이천이십오 년 오월의 마지막 필사 방송이었습니다. 내일은 또 마지막이긴 한데 방송이 없는 날이고요. 저는 또 유월 일일 또 시작하는 날 일요일 밤에 네, 또 교본 쓰기 글씨 어, 연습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래도 아람님, 진숙님 덕분에 혼자서 필사는 하지 않았네요. 어, 나무쟁이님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어, 처음 인사 주신 것 같은데요. 어, 정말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아쉽게도 지금 또 필사를 끝내게 되었는데요. 음, 다음에 꼭 또 오셔가지고요. 네, 함께 또 필사 하시면서요. 음, 이야기 나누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일요일 밤에 또 열 시에 네, 또 교본 쓰기 글씨 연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